아, 잘 돼야 되는데. 아, 다시. 느낌이 좀 이상해요. 오케이. 아, 짧았네.
주세 골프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.
조금 더 본 것 같은데. 짜자자자자! 아, 살짝 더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아깝습니다. 야, 그래도 잘 갔죠? 어, 좋죠. 아, 손목을 좀 써줘야 되는데. 조금 짧네요.
홀컵 좌측 끝부분 받습니다.
아, 좀 짧네.
홀컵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.
어, 좋아요. 우측 세 컵. 잘 쳤는데. 아, 오케이. Not bad.
차례입니다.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.
한 컵 반입니다. 한 컵 반. 자, 한 컵 반이면은, 자, 가운데 놓고 여기로 치는 거죠. 가운데 놓고. 아, 아, 이거 뭐야.
차례입니다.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바로.
느낌이 좀 이상하네. 아, 이게 잘리네 계속.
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오케이, 왼쪽 한 컵. 사십육에 반 컵만 보겠습니다. 아, 나. 아깝습니다. 아까워요. 아휴, 씨. 아이고, 야. 이게 뭐야. 아, 씨.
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.
다행이다. 깃대를 맞아도 <laughs> 거길 맞냐? 오호, 좋았어.
음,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.
음, 오케이, 좌측 한 클럽입니다. 한 클럽. 이로 나누겠습니다. 저는 이십구에 세 컵입니다. 아, 좀 덜 봤는데 이거. 아씨. 아, 이거를 치기만 하면 되는데 좀. 아니, 이거 치면 되는데 왜 안 되지? 어, 왜 이렇게 많이 가지?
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오케이. 어.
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오른쪽 한 컵. 오케이. 아씨. 아, 이걸 이걸 자꾸 땡겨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아, 이건 뭐야. 아, 이건 쎄.
안돼. 아, 오케이.
Concede. Par. Rough.
삼십육.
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.
삼십육에 한 컵 반. 그렇지.
Nice on.
비거리 잘못 생각했습니다.
오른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.
자, 네 컵 좋아요. 자, 네 컵이면 뭘로 나누는 게 좋을까요? 사로 떨어, 나누고 떨어진 이 아니면 사입니다. 이거는. 그죠? 근데 십이 미터니까 사로 나누는 게 더 앞으로 보내는 게 좋겠죠? 제발 넣어주라. 아, 약해. 자, 맞죠? 힘이 조금 약했는데, 아, 좀 아쉽습니다. 와, 나 씨.
중대 골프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.
Good shot.
중대 골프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.
오케이. 아까는 또 네, 같은 네 컵이네요. 네 컵. 아, 좀 약한데 이거? 아, 이거 왜 약하지?
홀컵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.
아, 이걸 왜 약하지? 아, 나 씨. 자, 우측 끄시면 클럽 페이스만 살짝 열고, 살짝 열고.
Nice par. Rough.
안 들어. 아씨,
Fairway.
망했다.
Fairway.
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.
어휴, 겨우 막았다 또. 아이, 크다 이거. 아, 아 괜히 공 쳤어요. 아, 씨. 그만. 오우, 왜 이렇게 많이 가? 어이, 왜 이렇게 많이 가? 내리막이야 그너?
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자, 좌측 한 컵. 자, 신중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좌측 한 컵. 아, 약해. 왜?
Concede.
아, 안 돼. 안 돼. 아.
Rough. Rough.
이봐, 이봐. 실수를 하죠.
Ready. Ready. Ready.
뭔 레디를 이렇게 많이 해, 씨.
홀컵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.
Ready.
우측 반 컵.
Nice par.
아, 또 들어가도 거길 들어가네.
Bunker.
아, 안 돼. 아, 나 씨.
Rough.
어, 씨. 들어갈 뻔했네.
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.
Nice par.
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.
오, 그래도 선방했습니다. 아, 씨. 멀리건, 멀리건 아까 퍼팅에서 다시 쳐본다고 친 거 빼고, 그리고 오비 하나, 오비 하나 다시 친 거 빼고, 그죠? 아, 역시 퍼팅. 야, 이 미터 이하 다 들어갔어요. 이 미터 이하는 뭐 컨시드 돼 있으니까. 쓰리펫 오늘 하나도 없어요. 와, 성공했습니다. 쓰리펫 없으면 성공한 거예요. 그죠? 오케이. 야, 처음에 이게 정타 확률. 저는 이게 이렇게, 이렇게 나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저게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뭔지 아시는 분 혹시? 저 맨날 한 개, 두 개 막 이랬거든요. 근데 뭔지 잘 모르, 오늘 좀 많이 나왔네요.
그리고 퍼팅. 야, 퍼팅 저 쓰리팟 없는 게 제일 성공했습니다. 성공. 아, 십 언더는 언제 쳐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지만은 십 언더 치는 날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퍼팅 열심히 연습들 하시고 저도 계속해서 연습해가지고 십 언더 치면 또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